친구들
안녕, 팡팡 와이파이 티비의 와이 우리는 와이파이 띠릭띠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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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팡!
파이. 후. 어, 아유 간지러워. 아, 이놈의 일은 언제 끝나는 거야. 아, 비도 올 것 같은데. 아,
파이 뭐야? 왜 일 안 해?
아 일은 뭐 혼자만 하면 되지. 아, 뭐 나까지 시킬라 그래.
둘이 같이 해야 빨리 끝나지.
아, 정말 지금 비도 올 것 같은데 무슨 일이야. 혼자 그냥 열심히 하셔.
비는 무슨 비야. 우리 빨리 끝내야 된다니까. 빨리 일해, 빨리.
아이, 뭐라는 거야. 지금 비 올 것 같아.
어, 뭐야?
내 말이 맞잖아. 지금 비 오잖아.
진짜 비 오네.
아, 옷도 다 베리고.
아유, 망했어, 망했어.
아,
비, 지금 공사 하나도 못해, 비 오면.
아, 안 되겠다, 안 되겠어. 어차피 비도 오고 일도 망했고 우리끼리 게임 한 판 하는 거 어때야?
에휴. 게임?
그래요. 어차피 옷도 다 베린 거 물 맞기 게임이야. 어때야?
<laughs> 물 맞기 게임?
그래요, 물 맞기 게임.
어, 뭐 어떻게 하는 건데?
어떻게 하는 건 별거 없고 그냥 이것만 장착하면 돼.
이게 뭐야 이게? 우리 공사 모자에 지금 뭐 하는 거야?
우리 공사 모자에 이것만 어, 장착이 됐네.
아이고야, 아이고 지금 나를. 그래? 아, 여기도 있네. 아, 이거 끼우면 되는 거야? 어휴, 됐다 됐다 됐다.
어, 됐어, 됐어. 딱 소리가 났지? 자, 이렇게 비가 오고 우리가 놀게 될 줄 알고 내가 이렇게 복불복풀도 준비해 왔어.
어이구, 준비 많이 했네. 아니, 공사할 생각은 안 하고 이렇게 놀꾼니만 한다니까.
그렇지? 우리도 어, 놀면서 좀 하자고. 맨날 일만 하면 힘든 거요.
아유, 정말. 그래, 어차피 공사도 못하게 된 거. 일단 물 맡긴데 물을 어떻게 넣는겨?
자, 숙여봐. 여기를 열고, 열면은 이제 물탱키가 나와, 물탱키.
여기 열고 여기다 넣는겨?
그려.
잠깐만, 내 머리 위에다 지금 물 넣으려고 하는겨? 넘치면 큰일 나.
일단은 상대방 모자에 물을 넣어.
조심해야.
어제 끝이 안 나는 것 같아.
아, 조심해, 조심해야. 천천히.
지금 많이 안 보여가지고 지금 좀 불안하긴 해.
하늘 좀 봐봐.
아, 어, 아, 이게 뭐하는 짓이야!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어서 닫아줄게. 움직이지 마라, 움직이지 마라. 자, 어디 봐.
이리 와.
자, 아니, 물을 좀 더 채워야 되거든요, 그거?
물. 그럼 내가 물 잔뜩 가져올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
그려. 어, 벌써 왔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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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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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가 조심해.
내가 마음이 급해가지고.
어이구, 아이고. 왔다 갔다 거리고 장난 아니구만.
어이구, 물이, 이게 물이 들어가니까 모자가 엄청 무거워졌네. 잠깐만.
꽉 매야 돼, 꽉.
일단 파이 물통에 내가 물을 넣을 차례지. 응. 어. 고개를 그렇게 숙이면은 물을 많이 못 넣지.
그래.
이렇게 숙여봐. 더 숙여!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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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진짜 흘렀어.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아니 이게 뭐야? 아, 일을 열심히 했더니 땀이 흐르는구만.
아이, 그럼 밖에 비도 오고 그래서 그런 거야. 일단 이렇게 워밍업을 했으니까.
자, 이제 그려. 어, 이게 뭐야? 제대로 안 닫았잖아!
아이고, 왜, 왜, 왜? 아이, 제대로 닫았다고! 제대로 닫았어!
<laughs> 제대로 닫았는데 왜 흐르는 것이오?
이상하다. 나 제대로 닫았는데.
계속 나도 흘러!
어, 어, 나도 흘러!
후. 자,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을 시작해 볼 거예요, 와도라.
좋아!
자, 여기 있는 복불복판 있지?
어.
이거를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돌릴 것이다. 자, 안 내면 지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우리 와도리가 돌리고 나온 거를 내가 이제 실행을 하면 되는 거야.
졌어. 한 개 뽑기!
우리 와도리 하나 뽑기.
아이고, 순식간이네.
그려.
아, 꽝인 거지, 지금?
그려, 꽝이지. 물이 안 나왔으니까 꽝이요.
꽝이네, 꽝. 자, 그럼 돌려봐.
운도 좋아. 자, 자꾸 물이 흐르네. 어, 통과야.
뭐야? 통과? 어, 통과. 뭐, 와, 와돌이 한다. 하, 하, 한 개 뽑기.
한 개 뽑기.
엄마! <laughs> 아주 화돌이 과감해. 어?
어, 과감하게 해야지.
자, 자, 해봐. 두 개 뽑기 나와라. 두 개 뽑기.
어, 한 개 뽑고 다시 돌리기?
어, 한, 한 개 뽑기. 그리고 룰렛 다시 돌리기. 자, 하나. 또 돌려. 꽝이요, 꽝. 아, 또 한 개 뽑기가 나왔어. 자, 한 개 뽑기. 꽝! 아! 반응이 없다.
나지, 나지. 아, 파, 아, 와도리야, 와도리.
불안하다. 화돌이, 화돌이.
하나 뽑기.
한 개 뽑기.
하나 뽑기.
아, 아야, 아니다, 아니다. 자, 화돌이, 화돌이.
화돌이 간다.
한 개 뽑기! 뒤에 있는 거 본다. 비로 줄줄 흐르고 있어! 아이고, 재밌다! 아이고, 재밌다! 아주 물난리가 났네. 어이구, 괜찮냐? 내가 휴지라도 좀 줄까? 샤워 안 해도 되겠어, 오늘 밤에. 어?
이렇게 많이 나오는 줄 몰랐어.
어이구.
아이고, 아, 깜짝이야. 우리 한 판만 더 하자.
에? 한 판 더 하자고?
어차피 자네도 좀 젖었어. 이왕 한 김에 억울하니까 한 판 더 하자. 응?
아니, 뭐, 한 번 더 한다고 내가 걸릴 거라는 건 없지.
걸릴 거야.
글쎄. 그럼 일단 한번 해보자.
그래, 다시 준비하고 오자고.
어? 후, 일단 게임 세팅을 다시 했는데. 어, 근데 파이 물통에는 그거 물이 하나도 없잖아.
그치. 물 넣어줘. 그래요.
아, 물 주세요. 어, 감사합니다.
물 넣어줘.
자, 또, 으짜. 한번 내려와 볼까? 아, 이번엔 안 넘치게 잘 따라 볼게.
자, 다시 이어서 안 내면 지기 가위바위보!
자,
진 사람이 먼저. 하나 뽑기.
한 개 뽑기. 잠깐만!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사기 아니야, 사기?
자기가 아니야, 자기라니.
사기인 것 같은데! 사기인 것 같아! 우리 같이 물 날리면 뭐.
아니, 자네 진정하게.
하더라! 하더라, 시원하지? 비도 오는데 아주 그냥, 어이구, 시원하다! 어이구, 재밌다! 재밌어! 재밌지?
아, 하늘아, 우리 얼른 집에 가자.
어? 왜? 가, 감기 걸릴 것 같아?
오늘 그래, 어, 얼른 가자. 자, 빨리 가자고.
누나 집에 가서 좀 씻어야겠다.
그래, 아이고.
어, 갈게.